자, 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원이라고 하는 친구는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요소가 존재하죠. 하나는 원의 중심. 중심이 만약에 A, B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이 다음과 같이 뭐라고 할 때? R이라고 할 때, 반지름이 R이라고 할 때, 우리는 이때 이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다시 적었습니다. 원의 중심이 A, B고요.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요, 다음과 같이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꼬르 r제곱, 요렇게 방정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요 녀석을 구할 거예요. 자, 요 녀석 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볼게요. 자, 1번에서 중심의 좌표가 1,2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1번의 정답은 바로 적을 수 있죠. 어떻게 해요? x 빼기 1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2 전체의 제곱 이꼬르 루트 7의 제곱이니까 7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거예요. 어때요? 쉽죠? 자, 2번 문제는요, 풀이를 두 가지를 보여줄 겁니다. 일반적인 방법과 좀 신기한 방법으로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방법. 자, 원의 방정식 표준형 요거를 그대로 씁니다. 근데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요렇게 그려봐요. 어떻게? 누구를요? 지름의 양끝점을 이렇게 그려요. 원이 다음과 같이 그려지는데 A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3, B라는 점 5,1. 고로 요 지름의 길이, 두 점 사이 거리를 쓰면 되겠죠. 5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자, 여기 갈게요. 여기다가 루트, 자, 선분 AB 길이는 루트 5 빼기 마이너스 1은 6이죠. 제곱하면은 36. 더하기, 그 다음에 1 빼기 3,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고로 얘는 얼마다? 루트 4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루트 40은 4 곱하기 10이니까 2 루트 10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말할 수 있죠. 얘가 2 루트 10이니까 중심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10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때요? 쉽죠? 그 다음에 어떤 것을 할 거냐면은, 자, 요 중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죠. 중심의 좌표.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 요거 더하면은 4 나누기 2 하면은 2죠. 2, 그 다음에 1 더하기 3 얼마? 4 나누기 2 하면은 2. 요렇게 내분점 구하는 공식으로 해도 구할 수 있고요. 이렇게 직관적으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의 좌표가 다음과 같고 반지름 길이가 다음과 같으니까 요거 표준형 써서 어떻게 2번 문제의 정답은 x 빼기 얼마? 2 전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 전체의 제곱 이꼬르 루트 10의 제곱이니까 10이다. 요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중심각과 원주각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원주 AB로 했을 적에 중심각은 180도니까 원주각은 그의 반인 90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90도라고. 그러면은 자, 움직이는 점, 동점의 좌표를요, x, y라고 했을 적에, 자, 직선 AP의 기울기는 직선 PB의 기울기와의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직선 AP의 기울기는 다음과 같이 곱하기 직선 PB의 기울기의 곱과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그리고 AP의 길이는, 선분, 왜 말이고요. 선분 AP의 기울기는 다음과 같이 x 증가량, x 빼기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1이라고 할 수 있고, y 증가량 y 빼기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분 PB의 기울기는 어떻게? X 빼기 5, x 빼기 5 분의 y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요것을 전개하면은 놀랍게도 얘를 전개한 것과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답이라고 할 수도 있고, 표준형으로 말하면 요게 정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예, 객관식 문제가 아니라 주관식 문제라면은 요렇게 푸는 게 사실 더 빨라요. 근데 요렇게 풀이하는 것을 아마 대부분 생각을 못 할 겁니다. 하여튼 이런 풀이 방법, 두 번째 풀이 방법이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서 다음 문제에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